안녕하세요. 동동행화입니다. 자, 오늘 증시가 또 연이어서 계속해서 빠졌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여기 보시면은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동결하면서 또 실망 매물들이 같이 또 한꺼번에 좀 쏟아졌다. 나흘 동안 외국인들이 2.8조 순매도했다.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강하게 많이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반도체는 완전히 박살이 났죠. 자, 그래서 우리 톡방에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각자의 필살기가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담배 매매 하시는 분 있죠. 네, 담배 매매 어떤 식으로 하는 게 담배 매매인지 보도록 할게요. 담배 매매가 뭔가요? 했는데요. 담배 매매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항상 100% 맞는 건 아닙니다. 보면은 자, 운빨 매매도 있고 담배 매매도 있어요. 자, 담배 매매 서로 배워야 되는데 도용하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담배 매매가 뭐죠? 일하다가 담배 매매를 했네요. 일하다가 잠시 이제 담배를 태우시면서 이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낸 거를 말합니다. 시간을 내 가지고요. 자, 그렇게 또 하시는 분이 있고요. 또 화장실 매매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화장실 맨 끝칸이 기운이 좋더라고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화장실 매매를 하는데 직장인이다 보니까 몰래 몰래 하느라 이제 화장실 매매를 한다. 봄댕님이 이제 또 그렇게 이야기하셨고요. 또 어떤 분들은 소녀 매매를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네패스 소녀 매매. 예. 자, 소녀 매매는 실제로 이제 시장이 너무 무서우니까 조심스럽게 크게 들어가지 못하고 작은 수량이 들어가서 아주 작게 수익을 내는 거를 이야기하는데요. 저는 여러 가지 이 우리 개미 투자자들의 그런 매매 방법이 있듯이 저에게도 방법이 하나 있는데 바로 분노 매매입니다. 자, 분노 매매. 자, 변소 매매, 분노 매매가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전에도 폭락 나왔을 때 분노 매매를 시전하면서 수익 꽤 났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좀 약간 옛날로 거슬러 가야 돼요. 2019년 작년 7월 8월입니다. 시장이 그때는 무지하게 폭락이 나왔습니다. 모나미하고 신성통상, 애국 테마주들이 강하게 올라갈 때였습니다. 근데 그때 시장이 다 무너질 때 저는 오히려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났어요. 모나미 같은 경우에도 7% 정도 수익이 나왔었고, 그리고 컴퍼니 K 같은 경우에도 시장이 그냥 다 폭락 나왔을 때, 이거는 지금 아직까지 보유했던 내용들이었고, 컴퍼니 K는 22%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시장이 다 무너지는데도 불구하고요. 그리고 또 아가방 컴퍼니 또 4.7%, 그리고 다시 또 들어가서 16%. 네.
그리고 유라테크 4.7, 세코닉스는 나왔는데 사실은 나왔지만 세코닉스는 가만히 들고 있었다면 수익이 났던 구간이었습니다. 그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도 6% 바닥에서 튀어오르는 거, 다시 반등 주는 거, 이런 거를 잡아줬고요. 요렇게 간단하게 보고 짧게 이렇게 손절치고 나오는 종목도 있었고요. 저는 그때 이제 제 스스로 이제 이런 걸 이야기했어요. 아, 시장이 다 폭락을 만들고 100개 중에 90개가 무너지는 그런 하락장에서 나는 반드시 수익을 내리라 강하게 분노하면서 매매를 했던 매매가 바로 분노 매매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사실은 이제 한번 볼게요. 자, 어제도 폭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장이 마감되기 직전에 어제 출근했다가 코로나 때문에 저희 사업장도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낮에 퇴근을 하고요. 그리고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이제 집에 머물면서 또 좀 기다리는 어떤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어제 장 마감하면서 나왔던 카톡방 내용입니다. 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나왔는데요. 제가 그때 푸드나무와 코나아이가 좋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서로 주고 나눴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내일부터 단타 갑니까 했더니만 선영님이 이제 내일 목 내놓고 전업 단타 하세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거북목 뭐냐면요, 제가 한 번은 열심히 매매를 하루 종일 좀 단타도 하고 좀 하루 종일 좀 열심히 했더니만 목이 너무 아픈 거죠. 거북목이 좀 왔다, 이제 이런 내용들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루 정도는 제가 좀 단기적으로 분노 매매를 좀 해야 되겠다 해서 나왔는 게 오늘 아침에 장 시작할 때 이제 이야기 나온 것들이 있습니다. 자, 푸드나무는 어제 그래서 수익을 제가 좀 조금 챙겼고요. 오늘 시초가에 던졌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시작되었습니다. 9시에 미코, 자세 좋습니다. 다시 돌렸다가 올릴 때 강하게 한번 날아갈 것 같습니다. 자, KTH도 과대 낙폭주 상승 전환하고 있는 바닥 돌리는 자리입니다. 이 두 가지를 들어갔어요. 그리고 미코가 3분 봉상 이런 20선, 이 노란색 20선에서 계속 놀다가 여기서 반등 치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양이 보이면서, 사실 미코는 일봉상 매물대를 수십 번 두드렸던 그런 자리에 현재 놓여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좀 봐야 되는 게 프로스테믹스 코로나 치료 물질인 사이토카인 염증 치료 특허 보유해서 제가 또 10시쯤에 또 제가 매매를 하면서 또 이런 이야기도 한번 올려냈었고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이야기한 거, 드디어 미코가 터져주네요. 네, 30분, 한 40분 만에 드디어 터졌습니다. 보령제약을 좀 봤는데요. 마스크를 만드는데도 불구하고 좀 소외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쉽다, 그런 이야기도 했고요. 교육주 중에 하나가 먼저 날라갔어요. 뭐냐면 무슨 주였죠? 오늘 하나가 먼저 좀 날라갔는데, 그러면서 제가 잡은 거는 메가엠디였습니다. 이렇게 삼각 수렴 패턴 이렇게 5분봉상 만들어주면서 교육주가 동시에 같이 이제 비슷한 모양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에듀하고 메가엠디 이 두 가지를 좀 고민을 하다가 결정적으로 이제 메가엠디가 더 강하게 튀지만 저는 조금 더 제 눈에 익숙한 이제 메가엠디를 저는 좀 이렇게 담아 보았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1시간 정도 제가 처음 이야기하고 1시간 정도 지나고 미코는 11% 돌파 20%까지 이렇게 날아갔고요. 그리고 지엔코도 좀 돌리는 구간이 아닌가 해서 이렇게 그냥 한번 올려봤습니다. 요런 내용들이 있어요. 몇 가지만 더 볼게요. 우리손 에프엔지 뚫었네요. 이거는 제가 말씀만 드리고 그냥 가만히 있었고요. 아이티엠 반도체는 역시 괴물이다. 이제 이런 이야기. 이 두 가지, 메가엠디, 아이스크림 에듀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장 막판에 이제 제가 또 이야기한 게 종목이 자, 여기 있습니다. 오늘 쉬는 날인데 아침에 얘기한 미코, KTH, 메가엠디 그리고 프로스테믹스는 내일 시초가에, 메가엠디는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한농화성을 좀 매매하려 그러다가 냅뒀더니만 오늘 날라갔어요. 장 마지막에. 그러면서 KTH 같은 경우에는 620원, 6,200원을 지금 위로 올려놓으면은 그때는 상승이 조금 더 강하게 시작될 수 있겠구나 했는데, 역시 이제 그 호가창에도 6,200원, 6,210원 여기가 지금 강하게 많이 지금 몰려있는 그런 자리죠. 보통 이게 장중이었다면 저거를 뚫고 충분히 올라가는 그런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일단 장이 마감되었으니까 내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에너토크를 봤습니다. 에너토크가 강하게 오르고 난 뒤에 좀 옆으로 쭉 늘어지면서 이제 살짝 돌려내는 구간인데, 단기적으로 4,000원, 4,400원까지 갈 수 있고요. 아니면은 여기까지 이제 한 4,000원 정도까지 오르다가 다시 또 밑으로 또 하락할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길게 보지 않고 시장이 그렇게 내일 상황 봐가지고 좋지 못하다면 빨리 수익을 챙기고 나오는 전략 이런 것도 나쁘지 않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변소 매매 그리고 폭락에 대해서 분노하는 분노 매매가 맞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그럼 제가 이제 매수하고 매매한 그 내용들을 좀 종목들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이제 미코입니다.
자, 미코는 아침에 이제 일봉상 하락하다가요. 하락하다가 하락이 멈추고 옆으로 횡보하죠. 이 횡보하는 이 박스의 상단선인 6150원을 계속 두드리다가 돌파가 나왔죠. 돌파가 나오고 난 뒤에 그 위에서 계속 이렇게 놀고 있죠. 그리고 제가 이제 늘 이야기하는, 좀 그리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거를 본 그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평선이 제대로 깔렸죠. 이 220선이고요. 그 다음에 60, 이게 120, 그 다음에 60선입니다. 자, 두 개 다 밑으로 깔고 올랐어요. 그리고 보통 일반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올리면 좋은데 여기 위에서, 그러니까 이전에 저항이었던 6150원을 지지 삼아서 이렇게 이쁘게 올려내는 그런 모양, 그리고 계속 두드렸던 이런 자리들, 여기를 돌파를 하는 자리가 곧 오지 않겠나라는 건데, 오늘 아침에 좀 느낌이 좋았어요. 이 종목이 보시면은 15분봉, 한 30분봉만 봐도 이게 좀 약간 느껴질 겁니다. 자, 강하게 올리고 난 뒤에 계속 이제 이런 모양이 나오죠. 자, 요런 모양이 나오죠. 자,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삼각의 수렴 패턴이고, 그리고 이런 정도의 어떤 자리에서 오늘 아침에 이제 껄떡댈 때는 아, 이거는 뭐 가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돌파가 나오면서 이제 수익을 챙기고 나왔던 미코였습니다. 이거 제가 왜 이렇게 다 했을까요? 자, 제가 늘 보던 대로 한번 맞춰볼게요. OBV도 볼 때도 있고요. RSI 볼 때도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거래 대금을 많이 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맞춰보고요. 네. 자, 이렇게 터지면서 강하게 올라가죠. 그래서 좀 믿을 만한 그런 자리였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KTH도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그 KTV인가요? 그 이제 뭐 물건을 파는 그런 방송이죠. 근데 자, 6,480원을 계속 맞고 두드리다가 저점을 올리다가 아래로 깨졌어요. 참 안타깝죠. 여기서는 이제 아예 이 종목에 대해서는 관심을 두지 않고 이제는 아예 그냥 던져놓은 종목이었는데, 자, 어떤 특정한 이슈를 받아가지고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자, 강하게 오르고 갭 상승 올리고 그리고 안 뒤에 떨어졌는데요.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게 지금 던졌다. 물론 던졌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기술적인 반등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대 낙폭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매매 방법이라든지 보는 관점은 다르겠지만 저는 이제 고점 대비 최소한 마이너스 40%는 나와야지, 40% 나와야지 어느 정도 바닥을 만드는 기술적인 반등 한번 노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그쯤에서 이제 5일선 아래가 아니라 5일선 위에 올라탄 거를 이제 저는 좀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 이번에도 어떻게 됐어요? 이번에도 큰 급등 이후에 아래로 떨어지는데 이게 지금 5일선이죠. 자, 5일선 아래에서 오르다가도 반등 나오다가도 이렇게 떨어지고요. 그리고 반등 나오다가도 계속 윗꼬리 달고 떨어지죠. 그러다가 이제 돌파가 나옵니다. 자, 이런 자리에는 이제 매매가 시작이 돼야 되는 자리예요. 사실은. 과대 낙폭을 보는 자리는 이런 자리를 저는 좀 추구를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한번 누르고 지금 오늘 좀 올려냈죠. 자, 근데 KTH가 오늘 끝났냐? 저는 오버나이트 해서 내일장 한번 시초가를 한번 노려봅니다. 자, 분봉을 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15분봉을 한번 볼게요. 15분봉 상으로 봤을 때 이런 느낌이 나와요. 자, 너무, 너무 이러니까 자, 요렇게만 한번 볼게요. 자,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바닥가 떨어지면서 이렇게 삼각의 수렴 패턴 나오죠. 자, 이렇게 고점이 떨어집니다. 고점이 떨어지고 저점을 올리는 그런 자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보시면은 이게 노란색이 이제 20선이고요. 이 초록색이 60선입니다. 20과 60. 그러니까 저항을 맞고 내려온 자리가 어딘가 보니까 대충 한 20선에서 언저리에서 계속 맞고 떨어지다가 20선을 돌파가 한번 나오죠. 물론 여기서 매수를 해도 좋지만 우리가 매매를 할 때는 좀 예측 가능한 자리에서 매매를 하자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적이보다 최소한 좀 이렇게 며칠 동안 횡보를 하면서 뭔가 만들어내는 요런 모양이 나오면, 그죠? 그런 자리가 나오면 이 하단이나 혹은 이 상단 돌파할 때 매매가 가능하잖아요. 그죠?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만들어 갔잖아요. 그리고 돌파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전에 고점을 다시 여러 번 두드리면서 계속 여기서 지금 지지가 나오죠. 그래서 저는 이런 종목이라면 한번 손해를 보더라도, 손실을 보더라도 한번 매매를 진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돌리는 자리죠. 그래서 이 자리가 밥그릇이 만약에 돌파가 나오면 또 이런 식으로 지지가 나오면서 이렇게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는 관점 좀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장 막판이 어떻게 됐나요? 지금 5시인데요. 장 마감한 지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났는데, 자, 단일가 아유, 개장 20원 정도 올렸습니다. 네. 내일 한번 또 시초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메가엠디를 제가 이제 매매를 했습니다. 자, 메가엠디는 교육주죠. 오늘 2% 빠졌네요. 저는 수익을 이미 다 내고 나왔기 때문에 끝난 거죠. 근데 자, 15분 봉상 한번 보니까 일봉상 이것도 비슷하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KTH와 비슷한 모양이죠. 삼각 수렴 패턴 만들고 돌파하고 난 뒤에 올렸다가 다시 이 자리를 이전에 계속 지지해줬던 저항이었던 자리를 지금 현재 지지는 해준 거죠. 해서 지금 이렇게 살짝 올려냈는데, 자, 15분 봉을 한번 볼게요. 제가 매수한 자리는 어디인가? 제가 매수한 자리 어디인가? 자, 하나, 두 개 정도 급락 횡보하고 한번 날랐죠. 자, 여기서 못 잡았으면 두 번째 여기서 이렇게 7대 요 자리. 자, 이 자리에서는 제가 이제 오늘 지켜보는 거죠. 오늘 오전에는 이 자리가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다시 눌렀다가 이렇게 움직일 때, 요런 자리에서 제가 매수를 진행했어요. 요런 자리에서. 해서 굉장히 등락이 심하더라고요. 지금 봤을 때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만약에 3분봉으로 봐드릴까요? 제가 3분봉 할 때도 선을 그어놨었는데 선이 지워졌네요. 네, 3분봉 할 때 제가 이런 식으로 선을 그어놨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선을 그어놓고, 만약에 이제 이 종목이, 자, 여기를 돌파하면 지지밟고 이렇게 더 강하게 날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건 저 나름대로 이제 예측이니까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자, 여기 왔는데도 안 팔았어요. 내렸다가 또 여기 왔는데도 안 팔았어. 다시 내렸다가, 이 내려갈 때는 굉장히 좀 심장이 조금 쫄깃하죠. 그렇지만 올라갈 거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코로나가 아직 괜찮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한번 급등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팔았어요. 5,000원 근처에서. 그러니까 돌파하고 난 뒤에 이렇게 살짝 눌리면서 여기 할 때 한번 팔았고요. 나머지 반은 5,000원 바로 직전에서 다 팔아냈습니다. 5,000원을 사실 예상을 하고 목표가를 정했었어요. 근데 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이게 참 사람 피를 말리더라고요. 한 방에 올리지 못하고. 그래서 수익을 챙겼다는 거는 중요한 거니까요. 그렇게 한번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좀 아쉬운 게 한농화성이 보였어요. 저 이걸 매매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뭐다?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몰랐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지금 올리는 건지 그걸 제가 모르는 상황에서는 매매를 진행하기가 좀 곤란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어제자 요런 자리나 그저께 요런 자리 살짝 올려낸 자리를 거기서 했다면 제가 샀을 텐데 오늘은 좀 어느 정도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매매하기가 좀 꺼림직하더라고요. 이게 도대체 무슨 종목인지도 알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아니면 큰 급등 이후에 다시 옆으로 좀 더 횡보하면서 22평선이나 11이평선에 올라오는 걸 보고 매매를 하는 게 조금 더 낫겠다 싶어서 일단 놔뒀습니다. 그랬더니만 이제 요런 모양이죠. 네. 자, 요 자리를 돌파하고 난 뒤에 첫 번째 한번 횡보 나오고 난 뒤에 지금 또 한 번 더 올렸습니다. 이게 더 위로 더 날아갈 수도 있겠지만 어느 순간 다시 한번 옆으로 횡보하면서 다시 나오는 자리가 매매할 만한 자리가 분봉상 나올 거라 라고 생각합니다. 한농화성은 아직 제가 어떤 종목인지 아직 확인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영상이 마치면 한번 확인을 해볼까 합니다. 자, 에너토크는 그 원자력 관련주죠. 원자력 관련주가 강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강하게 급등이 나오고, 자, 일봉상 봤을 때도 이런 고점을 연결한 선 이렇게 수렴이 나왔죠. 자, 강하게 급등하는 거 돌파하는 것 같다가 다시 떨어졌는데, 자, 오늘자 같은 경우 이렇게 제가 단기적인 과매도 매매를 할 때, 자, 이거는 40%까지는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좀 불안하다 한 이유가 이게 다시 한번 더 꺾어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가다가 한 번 더 올렸다가 밑으로 한 번 더 꺾을 수 있다. 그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분봉상 보았을 때는 오늘자 같은 경우에는 한 4,000 못해도 이때까지 4,100원이나 이때까지 한번 단기적으로 한번 노릴 만한 그런 자리를 만들어주지 않겠나라는 좀 기대감을 좀 한번 가져본 거죠. 네. 삼각 수렴 패턴 굳이 만들려면 이렇게인데, 어쨌든 이제 며칠 동안 바닥을 다져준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15분 봉상 이제 윗꼬리 빼고 이제 24일부터 해서 하나, 둘, 셋, 넷, 4일 만에 3,780원을 이제 돌파가 제대로 나왔죠. 제대로 나오고 한 번 더 쭉 올렸습니다. 자, 장 막판에 저는 이제 매수가 진행이 되었는데, 제가 조금 더 싸게 샀어요. 지금 이 자리 산 것 같아요. 3,810원, 15원 이 자리에서 아마 제가 매수가 진행이 되었던 것 같고요. 호가창 봤을 때는 이렇게 나쁘죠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일자 시초가에 한번 도전을 좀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봤던 KTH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보는데요.
자, 이 자리가 돌파되면은 내일자 이 자리가 돌파되면은 좀 강하게 한번 살짝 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거죠. 자, 가까이서 볼게요. 삼각 수렴 패턴을 강하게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터지면서 그리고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밑으로 떨어지면 좀 골치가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 끝난 거는 아닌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를 솟아내고 올려낸다면 내일은 아침에 좀 강한 좀 단기적인 좀 상승이 나올 만합니다. 좀 뭔가 좀 탄력이 받아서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오늘 장 정말 안 좋았죠. 오늘 장 시장이 너무 안 좋았고요. 우리 카톡방에 계신 분들도 전부 다 굉장히 지금 힘든 하루를 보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삼성 SDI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좋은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하게 많이 떨어진 거는 그냥 멱살 잡혀서 그냥 어쩔 수 없이 끌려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편입니다. 자, 시장을 이겨냅시다. 그리고 좀 이런 종목들, 좋은 종목도 우량주는 단기로 볼 게 아니라 좀 장기로 보면서 우리가 수익을 천천히 스윙으로 챙겨가는 전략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분노매매는 계속됩니다. 여러분들도 각자의 필살기를 가지고 매매 임하셔서 좋은 결과 나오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